세상에는 호의를 베풀면 호구인 줄 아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오늘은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면서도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법에 대해 나눠보겠습니다. 첫째, 품위를 잃지 말고 반박하세요. 우리는 대화를 할 때 항상 매너를 지켜야 합니다. 예의와 존중은 서로를 이해하고 좋은 대화를 이어나가는 데 필요한 기본 요소입니다. 무례하거나 공격적인 태도로 대화를 하게 되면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대화가 저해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대화에서 우리의 의견이 상대방과 다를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반박을 잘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반박을 하면 상대방은 우리를 이전처럼 공격적으로 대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첼튼 박사의 심리학 실험 결과처럼 당당하게 반박하면 대화의 톤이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 반박을 할 때는 감정을 넣어서 화를 내거나 울먹이는 것이 아니라 예의를 갖추고 당당하게 반박해야 합니다. 감정을 넣으면 상대방에게 약하다고 여겨질 수 있습니다. 대신 자신의 의견을 명확히 전달하면서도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면인데 그건 매너가 아닌 것 같습니다. 또는 저에게 그렇게 말씀해주지 않았으면 합니다. 와 같이 당당하면서도 존중하는 표현으로 반박할 수 있습니다. 둘째, 말투는 단호하고 명확해야 합니다. 우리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변명을 하면서 말을 명확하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때 말끝을 흐리거나 볼륨을 줄이는 등의 말투로 변명하게 되면 상대방은 우리를 얕보게 될 수 있습니다. 잘못을 인정했을 때라도 당당하게 말을 해야 합니다. 말을 흐리거나 자신 없는 느낌을 주지 않고 자신의 주장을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에서 문장을 완벽하게 마무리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했습니다. 또는 지 않나요? 와 같이 명확한 끝말투로 말을 마무리하면 상대방에게 자신의 주장이 확실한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말투는 우리의 의사소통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명확한 말투로 대화를 이어나가면 상대방도 우리의 주장을 더 존중하고 이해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끝말을 명확하게 하는 것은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말끝을 명확하게 하는 습관을 만들면 우리의 의사소통 능력이 향상되고 자신감이 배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절대 눈을 피하지 마세요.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눈을 마주치지 못합니다. 이는 당당하지 못한 태도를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눈을 피하며 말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자신이 불안하다는 느낌을 주고 신뢰를 잃을 수 있습니다. 눈을 마주치지 않고 말하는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눈을 마주치면서 당당하게 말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자신의 주장이 확실하고 자신감 있는 사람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습관은 길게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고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눈을 마주치는 습관을 연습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개선될 수 있습니다. 무례한 말을 들었을 때 무시하는 것이 아닌 직면하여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색하거나 불편한 상황일 수 있지만 눈을 피하지 않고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상대방과 눈을 마주치며 대화하는 것은 상대에게 존중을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넷째, 잘못은 솔직하고 빠르게 인정합시다. 먼저, 우리는 모두 실수를 할 수 있고 잘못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완벽하지 않은 인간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우리가 실수했을 때 그 다음에 하는 대처가 만만히가 될지 아니면 자신을 책임지고 솔직하게 인정하는 자세를 보일지가 중요합니다. 실수를 우기는 것은 오히려 상대방에게 만만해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은 자신에게 존중받는 자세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실수를 지적받았을 때 변명하거나 근거를 들어 대놓고 우스워지는 일이 없도록 책임지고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실수를 인지했다면 빠른 시일 내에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순간적으로 모면하려고 우기면 오히려 더 신뢰를 잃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자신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먼저, 우리는 자신을 가치 있는 사람으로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에게 자신감을 갖고 자신의 능력과 가치를 알아야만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 바쁜 상황에서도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소중히 여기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우선순위를 명확하게 정하고 너무 많은 희생을 하지 않도록 합니다. 만약 도와줄 여유가 있는 경우 상대에게 예의를 갖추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도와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일이 바빠 도움을 줄 수 없는 상황이라면 정중하게 거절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스스로를 가치 있는 사람으로 생각하면서도 무리한 부탁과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는 법을 익혀야 합니다. 자신의 허락과 거절의 한계선을 정하고 그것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고 가치 있는 사람으로 행동하면 이러한 자세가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상대방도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고 존중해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섯째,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만만해 보이지 않는 사람은 무례하거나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거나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함으로써 상대방에게 정직함과 진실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무례한 상황에 마주했을 때 웃음으로 넘기지 않습니다. 웃음으로 상황을 넘기는 것은 무례한 행동을 무시하는 것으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대신 진지하게 상대방에게 자신의 불쾌함을 표현합니다. 불쾌하고 부정적인 감정이 발생한 상황을 무시하거나 참지 않고 신속하게 대처하여 강화되지 않도록 조치합니다. 무례한 상황이 계속 반복되면 상황이 악화될 수 있으므로 조기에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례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단호하게 말하거나 침묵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짧고 단호한 말이나 불쾌한 눈빛으로 상대방에게 자신의 감정을 전달합니다. 분위기가 어색해질까봐 걱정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우선적으로 챙기고 표현합니다. 상대방의 무례한 행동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함으로써 더 건강하고 성숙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 자신의 주관과 입장을 확실하게 밀고 나갑니다. 만만해 보이지 않는 사람은 자신의 의견을 분명하고 단호한 입장으로 표현합니다. 말끝을 흐리지 않고 자세와 언어를 예의 바르게 유지하면서 자신의 의견을 확실하게 말합니다. 이를 통해 당당하고 확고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상대방의 의견에 반대할 때 비판적으로 말하지 않고 자신의 의견을 분명하게 표현합니다. 의견의 다양성을 인정하면서도 자신의 입장을 확실하게 밝힘으로써 더 나은 의사결정과 의견 수렴을 이끌어냅니다. 상대방의 호감을 얻기 위해 의견을 변화시키거나 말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칭찬이나 비난에 영향받지 않고 자신의 판단으로 결정하고 확실한 입장을 유지합니다. 상대방의 의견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의견을 당당하게 표현함으로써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확실한 입장을 가진 사람으로서 타인에게 더욱 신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덟째, 이미지 포장도 필요합니다. 평소에 자기를 너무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은 항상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조금씩 자신을 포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직장이나 친구 관계에서는 자신의 처지를 너무 솔직하게 드러내지 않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자기 포장은 거짓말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만에 만난 지인에게 최근 상황을 묻는다면 과도하게 솔직하게 나의 비하를 하는 것보다는 적당히 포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 상황을 강조하며 나의 지난 상황까지 추측하게 하여 나를 포장할 수 있습니다. 자기 포장은 자신의 이미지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뇌는 빈 곳을 채우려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최근 상황을 듣고 나의 전체적인 상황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때 조금씩 자신을 어필하는 것이 좋습니다. 포장하는 방법은 진실과 거짓 사이의 중간 지점에 있습니다. 진실을 꾸며 나를 부풀리는 것은 아니지만 조금씩 나의 상황을 강조하는 것으로 상대방에게 나를 보다 긍정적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기 포장은 자신감과 존중을 보여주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상대방에게 당당함과 자신감을 느끼게 해주면서도 거짓말을 하지 않고 적절하게 자신을 어필할 수 있습니다.